아내는 백오십팔 센티미터, 육십사 킬로그램라고 주장한다. 내가 보기엔 분명 몇 센티 빠지는 것 같은데 그냥 믿어주기로 했다. 아내는 매일 거울을 보고 배를 만지며 말했다. 아휴, 빼야 되는데. 남편이.
안 빼도 이뻐요.
아내는 빼야 하는데. 남편이 웃으며.
안 빼도 된다는데 왜 뺀다고 그래요?
아내는 뱃살을 집으며 그래도 빼야 하는데. 거울에 몸을 이리저리 비춰보곤 했다. 하루는 하도 그래서 남편이
말만 해서 빠지겠나?
라고 하자 아내는 요가를 하기로 결심했다. 운동은 장비빨, 요가복, 폼롤러, 아령, 요가 매트 등 장비를 구입하고 월요일 목요일에 요가 매트를 들고 힘차게 나갔다. 이 시간 후 아내는 매트를 벽에 걸어두고 만족스런 미소를 짓는다. 어느 날 저녁, 운동을 했다는 만족감에 저녁 식사를 한가득한다. 배는 이미 불룩해진다. 아내는 배를 만지며 오늘은 두 숟가락만 먹을라 했는데 답답한 남편이.
여보, 두 시간 운동하고 집에 와서 매트를 걸어두는 게 아니라 집에서 운동을 해야 빠지지.
어느 날 아내는 거실에 매트를 깔고 요가롤을 배에 다리에 가슴에 대고 이리저리 문질렀다. 그러다 아내는 가슴 통증을 느꼈다. 갈비뼈의 실금이. 의사는 이런 상태로 운동을 하면 큰일 난다고 했다. 결국 아내의 다이어트 프로젝트는 이렇게 끝이 났다. 요즘에도 아내는 거울을 보며 아휴, 빼야 되는데. 여러분은 다이어트에 성공했나요? 혹시 지금도 계속 다이어트 중이신가요? 다이어트, 평생 하는 게 다이어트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